VL 르웨스트에서의 특별한 하루를 선보이려 해요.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일상은 소중하죠. 아침은 보통 방 안에서 private하게 룸서비스를 즐겨요. Housekeeping 서비스는 주기적인 방문으로 청결하게 유지해줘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서비스죠. 택배가 왔네요. 컨시어지에서는 택배 보관부터 예약 대행, 비즈니스 업무 지원, 방문객 응대 등 실제 특급 호텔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어요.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은 일상이 되었죠. 이렇게 스마트하게 저를 도와줘요. VL 르웨스트에서는 체계적인 medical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. 기다리지 않고 전용 창구를 통해 검진받아요. 아무리 바빠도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잊지 말아야겠죠. 체질, 건강 상태 등에 따라 개인별 맞춤 식단을 제공해주죠. 맛도 제 입맛에 딱이에요. 액티브한 삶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보고 싶은 영화를 함께 볼 수 있죠. 요즘 urban senior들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. 은퇴 후 여가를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강좌들이 마련되어 있어요. 리듬에 몸을 맡겨 춤을 추기도 하고 배우고 싶었던 수업을 통해 여가 시간을 보내요. 함께 소통하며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교류의 장까지 다채로운 삶의 경험을 누릴 수 있죠. 우리와 함께 하실래요? 매일매일 특별한 하루가 일상이 되는 곳. VL 르웨스트.